깨워주시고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님이 아니면 아버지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존재입니다. 오늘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를 품어주셔서 우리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가는 귀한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새벽 겸에 나왔사오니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담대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원래 12월부터 느헤미야서를 쭉 공부했었는데요. 우리는 오늘 느헤미야서 10장을 보겠습니다. 느헤미야서 10장 1절부터 39절인데요. 우리 두 절만 읽고 말씀을 쫓아가겠습니다. 28절하고 29절. 느헤미야 10장 28절과 29절. 예, 찾으신 줄 알겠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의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할렐루야. 모든 약속은 쌍방이 함께 지켜져 간다는 것이죠. 쌍방이. 그렇죠? 나만 지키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지키고 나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먼저 사랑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 땅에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드러나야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러므로 여러분 가만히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야 되는 게, 우리 자신들이 더 나아지고 우리가 더 유명해지고 우리가 더 나아지는 건 맞습니다. 예. 인간적으로는 맞죠. 교회가 더 부흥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니까. 그렇지만 그 가장 근본적인 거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높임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상에 자랑해야 될 게 뭘까요? 오늘 우리 교회에 모르겠어요. 제가 잘생긴지 못생긴지 잘 모르겠지만 잘생긴 목사님이 계시다라고 자랑할 수도 있겠죠. 그것은 자랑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러이러한 것도 좋아요 라고 자랑할 수 있지만 그거는 실질적인 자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여드리고, 그럴 때 우리가 정말 닮고 싶고 교회 리더십들이나 재직들은 어떤 분들이어야 될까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스펙이 좋고 그 사람이 세상 말로 얘기하면 말을 잘하고 머리도 잘 돌아가고, 여러분 그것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욱더 중요한 건 뭐예요? 성전에서 끝없이 기도하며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던 그런 안나나 그런 노인처럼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패러다임 shift를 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결코 겉껍데기 신앙뿐이 안 된다고 저는 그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매일 실망하게 되고요. 매일 비교하게 되고요. 매일 좌절하게 되고요. 매일 나는 이것뿐이 안 되나 라며 하면서 예수님을 통하여 새 생명을 가졌는데도 우린 자유함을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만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신 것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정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 은혜 가운데 살게 된 것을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럼 우리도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되죠. 말을 하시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생각하는 거나 신앙생활하는 그 모든 게 일상에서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새 생명을 가졌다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고 내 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오늘 여러분 담대하게 자신 있게 그분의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당분간 감사절을 맞으면서 새벽 기도를 못 드렸는데요. 이제 느헤미야서를 벌써 10장으로 들어왔더라고요. 순서적으로 보니까. 이 느헤미야서에 보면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고 포로로 끌려가고 다시 돌아오고 그런 계속적인 범죄와 하나님의 징계, 징계에서 부르짖음, 그리고 용서의 이 네 가지 단계의 반복적인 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새로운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결심을 하고 오늘 10장에 들어와서 다시 이 성벽이 다 재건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서겠다라고 문서를 만들어서 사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 10장을 1절부터 읽지는 않았지만 이름이 쫙 나오죠. 어떻게 보면 지루할 정도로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10장 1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느헤미야서 10장 1절. 누가 선두로 나오는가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 임봉한 자는 하갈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선두로 해서 오늘 제사장이 1절부터 8절은 23명이나 등장합니다. 23명이 이제 스스로 이 문서에 사인을 했어요. 그리고 9절부터 13절은 레위 사람이 17명이나 사인했습니다. 그리고 14장부터 27절까지는 이 백성의 지도자 중에서 44명. 그러니까 이름이 기록된 분들만 보니까 88명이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머지 백성들, 즉 제사장, 레위인, 성전 문지기, 성가대원들, 성전 봉사자, 이 밖에도 하나님의 그 법에 순종하시기를 원하는 자들이 수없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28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28절 시작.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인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자들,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29절에는 지도들의 성명서에 따르기로 결의하죠. 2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했다. 어떻게 보면 오늘 88명이 쭉 등장하면서 동명이인도 여러 명 나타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보면 지루할 정도로 이 대표적인 명단을 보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이름들을 계속 지루할 정도로 읽어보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며 문서에 사인을 할 수 있었을까? 쉽지 않잖아요. 이제 성벽도 다 재건됐다면은 이제 자기들의 삶으로 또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들이 다시 하나님께 이제 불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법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것을 다 문서에 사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동기유발을 시켜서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작정을 하고 성명서에 사인을 하게 했을까? 이게 너무나 우리들에게 도전이 되고 궁금한 거예요. 여러분, 저도 저희 교회에 온 지 10년이 조금 넘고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얼마나 많은 우리가 작정을 합니까? 결단을 하죠. 연말이 되면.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모르게 많은 성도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 하나님의 향한 그 믿음이 세상 풍조에 의해서 점점 식어져 가는 것 같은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 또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럴수록 이 목회자인 제 마음에는 안타까움이 많이 쌓여지게 됩니다. 오늘 어떻게 해서 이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것도 리더십들인데요. 여러분, 여기에 이름이 거론된 분들은 한 자기의 맡은 분야의 대표적인 사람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다시 하나님께 마음을 모으고 결단하고, 지금으로 말씀드리면 성령 시대에 다시 성령 안에서 내가 새롭게 믿음 생활을 하겠다고 결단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잠깐 느헤미야에 대해서 1장부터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다시 한번 리뷰를 하며 도대체 느헤미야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느헤미야서 1장으로 한번 돌아가셨어요. 1장 1절 말씀을 한번 우리 성경을 보시고 1장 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1절 시작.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예. 이 느헤미야를 시작하면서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왕의 궁에 있었다. 굉장히 높은 직분에 있었던 사람이죠. 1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뭘 맡았다고요? 기도하니까 술 맡은 관원. 그러니까 왕이 먼저 접하는 음식의 모든 거를 먼저 테스팅하는 거예요. 옆에서. 그러니까 왕의 생명을 먼저 검증하는 비서관이나 마찬가지. 비서. 굉장히 높은 그런 믿을 만한 대통령 경호실장쯤 되는 신뢰할 만한 지위에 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러한 사람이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했다며 다시 그 성벽이 무너졌다는 그 소식을 듣고 자기 사촌을 통해서 하나니를 통해서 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의 마음에 벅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루살렘 성벽하고. 그냥 페르시아에 지금 그쪽에서 태어나고 거기서 나서 지금 거기서 술 맡은 관원장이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가만히 보세요. 미국에서 아무리 태어났다 그래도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는 본향을 향한, 내 고국을 향한 마음이 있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한국말은 잘 못해도요, 항상 한국에 대해서, 자기 고국에 대해서, 비록 나하고는 상관없는지 모르지만 그 DNA가 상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러 돌아왔을 때 오늘 느헤미야는 그때의 상황을 결코 아무도 그를 환영하지 않았었어요. 우리 2장으로 넘어가서 10절 말씀을 봅시다. 10절, 2장 10절 같이 읽죠. 시작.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 산발랏, 도비야, 게셈, 브레셋, 우리 주위에도 이런 사람이 있죠. 이 동서남북에서 방해를 합니다.
내부적으로도 그런데 방해 세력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 6장으로 넘어가세요. 52일 만에 성벽을 완전히 재건합니다. 6장 15절, 16절 두 절 같이 읽습니다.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성벽 재건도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8장 이후에 이제 성벽만 재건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들이 더욱더 중요한 영적인 변화를 가져오기 시작했어요. 에스라를 초청해서 도움을 받긴 했지만 특별히 한 사람 지도자 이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백성들이 영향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느헤미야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제 자신을 들여다봤어요. 야, 느헤미야는 자기하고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도 그 백성들을 변화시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데 나는 정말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헌신했고 그랬는데 뭐 목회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을 설교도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종교적인 활동과 무엇인가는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마치 성벽을 재건한 것처럼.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내 자신의 내면의 변화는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여러분, 내 성품 하나 내 마음대로 바꿔지지 않는 우리를 오늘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게 뭘까요? 내가 목회를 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뭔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닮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닮고 싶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따라가고 싶잖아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여러분, 나를 목사로 불러주시고 주의 종으로 삼아주셔서 이거를 잘하게 하시는 이유는 주님이 드러나시기 위한 것이죠.
내 성품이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엉망진창으로 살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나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그렇다면 어떻게 했길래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는가? 자세히 느헤미야를 보니까 1장 4절과 5절 한번 읽어봅시다. 4절 5절 1장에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1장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라. 느헤미야는 다른 거 하지 않았어요. 자기의 나라의 고국에 성벽이 무너졌다는 것, 백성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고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느헤미야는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슬피 울며 금식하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라면 오늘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가장 이 땅에서 하기 쉬운 게 기도고 가장 하기 어려운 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얼마만큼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내가 요이 땅에 무릎 꿇고 이제부터 기도합니다가 아닙니다. 기도는 내 마음이, 내 심령이 그리스도에게 맞춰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하여서 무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간절함을 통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고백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주의 종으로서 가장 안타까운 건 뭐냐 하면 우리 성도님들이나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너무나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세상이 하나님을 마치 없다 하고 하나님을 만홀히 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하나님이 슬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잘 따라가는 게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것, 순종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게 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소리라도 내서 한 말이라도 한 번이라도 내 입술에서 주여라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흉내만 내는 게 아니라 다 하고 싶겠죠. 그러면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돼요. 내가 주님의 것이라면 나하고의 주님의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통로는 기도입니다. 나의 삶을 다하여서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나 아플 때나 좋을 때나 행복할 때나 어떤 순간에도 주님께 우리 삶을 드리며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그러므로 느헤미야는 이런 감사의 기도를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면, 두 번째는 반대 세력이 아무리 위협을 하고 암살의 계획을 세워도 용기 있게 굴복하지 않아요. 왜 굴복하지 않습니까? 느헤미야는? 인간은 다 굴복하죠. 느헤미야는 자기하고도 별로 상관없는데 굴복하지 않습니다. 굴복하지 않는 건 무엇입니까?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가진 자는 세상을 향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하여 굴복하지 않고 복음을 지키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는 총칼도 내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원하시게 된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는, 십자가의 사랑 앞에는 그 어느 누구도, 여러분, 이분 강도조차도 그 자리에서 구원을 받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느헤미야는 스스로 본을 보이며 모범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총독으로서 당연한 권리인 월급도 받지 않고 오히려 자기 것으로 남을 대접하고 남을 더 생각해주고 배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비결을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내가요, 움켜잡으면 다 썩어버려요. 하나님의 자녀는. 근데요, 비록 과부의 두렛돈이라도 나누고 쓰고 흘러내려보내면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여러분 경험하고 있지 않으시나요? 저는 경험해요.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도대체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을까? 야, 우리 성도님들은 참 그래도 어떻게 살았을까? 대단하시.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움켜쥐지 마세요. 여러분, 아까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여러분 하나님의 것이라면 나누고 쓰고 베푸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느헤미야처럼 많은 영향력을 우리가 끼칠 수는 없을지는 모르지만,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없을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잖아요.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결단할 수 있잖아요. 오늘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살겠다고, 오늘 하나님께 의지하고 남을 위하여 마음을 열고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한 사람에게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을 의지하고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주님이 우리의 삶의 영광으로 드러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범적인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많은 리더십들과 무리들을 봅니다. 그 중에도 한 사람의 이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를 믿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에서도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도구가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리로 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성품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품으로 바뀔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삶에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문을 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침마다.